네, 이, 요 분이에요. 올려주세요. 요 분이 며칠 전에 그 Build Up Korea라고 하는 한국에서 있었던 행사에 참여를 하셨던 분입니다. 다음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이제 가족 사진이거든요. 아, 무슨 애, 애기들이 이렇게 어려요 지금요.
예, 애기 하나 딸 하나 이제 결혼한 지 사 년인가 됐다고 그래요.
예.
찰, 찰리도.
아, 너무 안타깝습니다, 진짜. 예.
어, 그리고 또, 어, 찰리 커크는 서른한 살인데, 에, 우리나라로 보면 결혼을 그래도 사 년 전에 스물여섯 살?
예. 빨리, 빨리 한 편입니다. 예. 굉장히 빨리 한 편입니다.
에, 스물여섯 살에 에, 결혼했으니까 또 미국 사람들은 굉장히 그 아주 뭐 표현도 잘하잖아요.
예.
아내에 대해서 이렇게 사랑 표현도 잘하고, 어, 그러는데 거기다 또 좋은 가정도 가졌고 또, 어, 이 사람이 열여덟 살 때, 열여덟 살 때 터닝 포인트 유에스에이라고 하는 그 창립을 해서, 어, 보수주의 정치 운동을 열여덟 살 때부터 해왔어요.
음. 음. 이야, 참. 예, 예, 참.
그러니까 미국의 젊은이들이 좌파에 막 물들어가고 이러는데 특히 이제, 에, 보수파는 동성애 반대하잖아요.
예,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 뭐 여러 가지 기사가 있는데, 에, 그 동성애에 대한 질문 뭐 이런 걸 받다가 이제 일문일답하고 유타, 유타주 저 그 유타주에 있는 밸리 대학이라고 그 우리나라에 많이 들어와 있는 그 말일성도 예수 그리스도 교회라고 그러잖아요.
예. 음. 예, 맞습니다. 예.
후기 그리스도 교회.
예.
에, 그쪽에 많이 있죠. 본산이죠.
음.
유타주에 있는 밸리 대학에서 어, 이렇게 공개적으로 강연회에서 문답식을 하는데 옥상에서 그러니까 백팔십 야드, 미국에선 야드를 쓰거든요.
예.
미터를 안 쓰고, 어, 그러니까 한, 어, 백팔십 야드면 한 이백 미터, 미터보다는 야드가 짧거든요.
예.
어, 그러니까 이백 미터가 안 되죠. 어, 백팔십 야드 정도에서 총을 쐈는데, 에, 목에 맞았던 것 같아요.
예, 목에 맞았습니다.
목을 감싸고 쓰러졌다 그러는데 범인은 현장에서 잡았는데 조사를 해보니까 범인이 아닌 것으로, 그래서 일단 놔주고, 어, 그 다음에 더 지금 조사를 하고 있다고 그래요.
예. 예. 예, 맞습니다.
근데 이 찰리 커크는, 어, 어쨌든 그 굉장히 청년 리더죠.
참. 예, 맞습니다.
보수운동의 청년 리더인데, 에, 그래서 이제 그, 에, 트럼프 대통령 그 선거 때도 젊은 층을 많이 이렇게 깨우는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트럼프가 굉장히 그 슬픔을 갖고 이번에 이제 본인 에스엔에스에도 그렇고, 어, 아주 뭐 정말 안타깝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분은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이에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천국에 간 것은, 어, 축복이고 은혜인데 너무 생애가 짧아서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저 또 애기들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저 애기들을 또 엄마가 아, 혼자 키워야 될 텐데, 근데 예, 주님이 꼭 양육해 주시고 예수님이 꼭 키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너무 안타깝습니다. 예. 네. 그 동영상도 하나 있거든요. 이번에 그 뭐 행사에 참여했던 동영상이 하나 있는데 그것도 한 번만 틀어주세요. 카카오톡에다가 보낸 동영상이 있는데, 예, 요거 한 번만 잠깐 틀어주세요. 예. 소리랑 같이 해가지고 사 일인가 오 일 전에 왔었던 모습이거든요. 찰리 커크.
예, 일산에서 어?
예. 또, 또 젊은 청년들이 이렇게 많이 와서 찰리 커크의 강연을 듣기 위해, 네, 여기, 여기까지인데, 요, 요렇게 하고 이제 미국에 돌아가서 유타주에서 이제, 이거 띄워주세요, 이거. 보수단체 터닝포인트 유에스에이 창립자 트럼프 위대한 커크가 죽었다 추모했는데, 아, 너무 안타까운 좀 사건이 이렇게 일어나서 좀 범인도 빨리 좀 잡고 이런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재발방지가 좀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트럼프가 위대한 전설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요거 다음 기사가 그 내용인데, 예, 다음 기사 띄워주세요.
앞에 또 위대한 커크가 죽었다 이렇게 또 추모를 했고요.
예, 예.